안녕하세요. 놀이가 학습이 되고 학습이 놀이가 될 수 있도록 코딩 교육을 연구하는 강사 서현정입니다. 코딩 카드를 이용하여 함수 코딩과 음악 함수 코딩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카드로 함수 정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함수 카드 사이에 이동, 회전, 음악, 숫자 카드 등을 추가하여 함수 카드를 터치하면 데이터 정의를 시작하며 마지막에 다시 함수 카드를 터치하면 데이터 정의를 끝냅니다. 화면에 보이는 코딩 카드처럼 함수 카드, 음악 카드, 앞으로 가기, 숫자 2 카드, 다시 함수 카드를 두고 지니봇을 가볍게 터치하면 데이터 정의가 끝납니다.
함수 2 앞으로 가기 2 함수 2.
함수 카드에 함수 데이터를 정의하셨다면 다음과 같이 시작 카드와 끝 카드 사이에 코딩 데이터와 함수 카드를 추가합니다. 코딩 데이터는 반복, 함수, 숫자, 음악, 소리, 이동, 회전 등의 여러 가지 카드를 이용해서 만듭니다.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 시작. 앞으로 가기. 함수 2. 왼쪽으로 돌기. 앞으로 가기. 코딩 끝.
음악 카드로 함수 데이터를 만들고 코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카드를 함수 카드처럼 소리 함수 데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소리 데이터 안에는 음악 카드만 추가할 수 있어요. 소리 카드를 터치하여 음표를 추가한 후 다시 소리 카드를 터치하여 음악 데이터를 만듭니다. 소리 카드에 음악 데이터를 만드셨다면 코딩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시작 카드와 끝 카드 사이에 소리 카드와 명령 카드를 놓고 또 추가 소리 카드를 놓으면 지니봇이 소리 카드에 추가한 소리 데이터를 읽으며 명령 카드를 수행을 합니다. 코딩 데이터는 반복, 함수, 숫자, 소리, 음악, 이동, 회전 등 여러 가지 코딩 데이터로 이루어집니다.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소리, 소리.
코딩 시작. 소리, 앞으로 가기. 소리, 앞으로 가기. 2. 코딩 끝.
숫자 카드로 음악 악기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숫자 카드 1 또는 2를 터치한 후 음악 카드를 터치하면 피아노에서 플룻 또는 기타 악기로 변경이 가능하고 다시 피아노를 바꾸시려면 숫자 카드 0을 터치합니다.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0.
지금까지 코딩 카드를 이용하여 함수 코딩과 음악 함수 코딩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